우리가 지난 시간들에는 다니엘서를 읽었습니다. 다니엘서의 내용을 통해서 그가 이방 땅에 포로민으로 끌려가서 70여 년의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바벨론 나라가 패망을 하게 되고 흩어져 있었던 유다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이 다니엘은 궁정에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에스라서 1장 말씀이 첫 번째로 포로가 귀환되었던 사건에 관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서 이 내용들은 크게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 귀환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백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고요. 7장 이후에 가게 되면 에스라가 귀환을 하게 되면서 이 종교를 새롭게 개혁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후에 느헤미야 때가 됐을 때 또 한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1차, 2차, 3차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가서 흩어졌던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극적인 섭리 안에서 1차와 2차, 3차에 걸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1절부터 4절 내용에서는 바사의 왕이었던 이 고레스가 이제 그가 새롭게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그가 칙령을 내리는 내용이 표현되어 있는데, 흩어져 있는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서 보시죠. 1절 말씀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 고레스가 처음 다스리던 해를 말합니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중요한 표현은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 그것을 이루게 하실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방의 군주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하는 이 표현입니다. 예레미야서 25장 12절과 13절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하신 바대로 하나님께서 이 70년이 차게 되니까 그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이방 군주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그렇게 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하신 그 말씀이 절대로 실현되는 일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이걸 통해서 살펴봅니다. 주변의 환경이나 주변의 여건으로 보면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흩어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까? 상황이 그럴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 기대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분의 약속하신 때가 차게 되니까 전혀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방의 군주가 하나님을 섬겼겠습니까? 섬기지도 않는 그 왕을 감동시키셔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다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사건은 제2의 출애굽 사건과 똑같은 일입니다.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할 때 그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그들이 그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종살이하던 노예 생활하던 그 백성들을 건져내서 자유의 백성이 되게 하셨던 것처럼 죄로 인해서 징계받아서 흩어져 버렸던 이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 그분이 하셨던 그 말씀에 신실하게 응답하셔서 그들을 다시 돌이키시는 역사를 이루시게 된 것입니다. 고레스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공포하고 조서를 내립니다. 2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다. 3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기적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옮겨갈 때에 그들을 도울 것을 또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갈 때 여러 가지 필요한 물건들 또 재물 그런 모든 것들을 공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 바벨론 땅에서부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데 약 6개월 가까운 시간이 걸리는 기나긴 여정을 그들이 향해서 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시는데 첫 번째는 군주의 마음을 감동시키셔가지고 명령을 내리게 하시죠. 그리고 또 어떻게 하시냐면 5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5절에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났다. 그 사면 사람들이 예물을 기쁘게 드렸다. 6절에 이렇게 표현했죠. 고레스 왕은 또 어떻게 하냐면 당시에 창고지기였던 미드르닷 8절에 보면 미드르닷에게 명령을 내려서 옛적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왔던 성전의 그릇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그릇들을 받아서 그들이 머나먼 여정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일이 표현됩니다. 그 성전의 기명들, 그것이 약 5,400여 종이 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금그릇들, 은그릇들, 또 칼, 금대접, 은대접, 기타 모든 그런 기명들을 다 모아보니까 5,400종이 돼서 그것을 가지고서 이제 머나먼 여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몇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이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안 될 것 같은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일과 사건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 군주의 마음도 움직이고 하나님의 백성들, 지도자들이 되는 이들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세스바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도하에 돌아오게 되는데 이 세스바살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스룹바벨의 바벨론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스룹바벨 총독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귀환을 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죠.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이렇게 도구들을 언제나 사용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고레스 왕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셨고 흩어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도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도구로 사용돼요. 그런데 그 도구로 사용될 때 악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느냐 아니면 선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느냐 하는 것이 분명하게 다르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삶을 소망하고 꿈꾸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선한 도구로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교회를 위해서, 그분이 기뻐하시는 백성들을 위해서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 이것처럼 가치 있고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또 함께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다 백성들이 70여 년 세월을 보내게 되면서 이 유다 백성들의 대부분 1세대들은 다 바벨론에서 거의 다 죽었을 겁니다. 죽었고 아마도 어린 시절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70여 년 세월 동안 살아있었던 사람도 있었을는지 몰라요. 그러나 대부분의 세대는 이 바벨론에서 출생한 세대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땅은 낯선 땅입니다. 낯선 땅인데 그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냥 아, 하나님이 가라고 했으니까 간다. 이게 쉬운 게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 땅 생활에 익숙해 있었던 그들에게 그 땅의 삶이 아주 혹독한 그런 삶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 땅의 삶에 안주할 수 있고 우리가 왜 굳이 그 땅으로 가야 돼? 내가 태어난 것도 아니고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가 살았던 그곳에 내가 왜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만도 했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백성들이 다 돌아오지를 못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듣고 따르는 사람들, 선대로부터 신앙의 교훈을 잘 받고 그 신앙을 잘 유지했던 사람들은 이 명령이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면서 기쁜 마음으로 머나먼 여정을 떠나지만 여전히 그 땅에 남아 있고 안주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삶이 편안하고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 이 땅 우리가 영원히 거할, 남아있어야 될 땅이 아님을 언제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늘의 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이 땅의 삶이 잠시 잠깐 머물고 있는 그런 삶인 줄을 기억하는 삶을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야 됨을 배우게 되죠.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영원한 본향을 언제나 바라보고 사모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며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받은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기도함으로 또 이 하루 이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전부가 아닌 줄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그 영원한 본향을 언제나 사모하며 이 땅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하신 말씀, 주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 약속된 말씀으로 있음을 바라보고 그때를 사모하며 날마다 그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선한 도구로 사용되는 귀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이 시간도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